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입니다. 열두 시 삼십칠 분 점심 맛있게 드시고 계시나요? 가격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먼저 보죠. 리플의 알에스아이 먼저 기술 지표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백삼십육 점 칠. 여기가 에프티엑스 발 악재의 정점이 될지, 그러니까 바닥이 될지 아니면 더 내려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만, 일 차적으로 여기를 지지하고 상당히 올라있는 모습입니다. 알에스아이적인 면에서도 아, 상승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죠. 우리 도지코인 갖고 있는 분들도 있으니까 도지코인, 물론 저도 갖고 있습니다. 물량을 조금 더 넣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저는 뭐 제가 사, 샀다고는 말씀, <laughs> 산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죠? 백십구 점 구 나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자, 이렇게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여기는 그냥 아, 단타로, 이유는 아까우니까, 아까우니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아, 구독자 사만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사만 팔천 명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누추한 곳에 사만 팔천 명이 모여주셔, 모여주, 모여주셔서, 모여주셔서 <laughs> 발음 어렵네. 감사합니다. 자, 멤버십 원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의 일기장을 볼, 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건 제가 어제 적어드린 일기장입니다. 도지코인과 관련된 일기장. 도지코인과 리플 갖고 있는 분들은 저희 채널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저랑 갖고 있는 채널이, 아, 저랑 갖고 있는 암호화폐가 동일할 것이기 때문에 음영까지 바닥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있는데 그 다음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마 체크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고, 더 궁금한 것들은 뭐 이렇게 저희는 이승재를 챙기고, 챙기기 위해서 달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장기 투자와 단타 같이 하는, 이건 뭐 여러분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장기 투자와 단타 계정 두 개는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진짜 돈을 벌고 싶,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업비트 여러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대로 내버려 두세요. 왜 이걸 건드십니까? 여러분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 장기 투자니까. 엑스알피는 장기입니다. 그러나 단타로도 할 수 있죠. 또는 뭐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코인원. 왜 코인원이냐면 코인원이 요즘 돈을 좀 풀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만 원을, 이만 원을, 만 원이 아니라 이만 원을 백 퍼센트 지급한다고 하니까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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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읽어보세요. 영상, 여러분 영상 그 설명에 이렇게 제가 적어놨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원하신 분들은 터치하시면, 그리고 모든 항목에 동의합니다. 이렇게 딱 하시면 바로 초대 코드가 입력이 되면서 회원가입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제 계좌 만들기가 쉬워졌어요. 이거는 정말 어, 호재입니다. 뭐 코인원에도 호재겠지만 아마 이 암호화폐계에도 지금 에프엑스, 에프티엑스 발 악재를 어, 어느 정도 희, 희소시킬 수 있는, 왜냐면 카카오뱅크는 비대면으로 계정을 만들 수 있고, 저도 만들었습니다. 이따 아까 문자 오더라고요. 이제 그거, 어, 동의하라고. 어, 동의만 하면 됩니다. 카카오뱅크 계좌 만드셔서 바로 그냥 아, 장기투자 계정 하나, 단타 계정 하나 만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리플 기념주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어, 물량이 있습니다. 아직 품절되지 않았죠? 곧 품절될 거라고 합니다. 참고하시고, 아, 리플 저도 있어요. 제가 어제 영상 보여드렸잖아요. 정말 많은 분들께서, 특히 우리 이분께서는 그, 그 지-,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되게 조-, 좋아하시나 봐요. 이렇게 야, 집도 좋으시고, 이 물고기 이름이 어려워서 또 까먹었는데, 근데 상당히 야, 이 밑에 있는 것도 생물체래요. 진짜 여러분도 이 진짜 이거 진짜 수억 원짜리 엔에프티 화면입니다. 네? <laughs> 무료로 보여드리는 거니까 많이 복 받으시고, 네? 그리고 아, 리플 주화, 아, 구입하면 좋을걸요. 여러분이 보고 계시면 더 오를 겁니다. 도지코인은 이제 몇 개 없어요. 그래서 그 마지막 최후의 일 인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이제 어이구 이것도 품절됐어요. 이제 골드 하나 실버 두 개밖에 없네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실버가 더 예뻐요. 이제 저거, 저거 이제 정리되면은 이제 도지코인은 살 수 없으니까 참고하시고, 보조 배터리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요즘같이 아, 시세 변동이 심할 때 자주 보시는데 배터리가 빨리 닳아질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아, 드는데요. 가족끼리, 가족한테 선물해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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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족끼리 선물해 드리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이렇게 이름 딱 써서 완전히 그냥 이 가족을 간섭해 버리세요. 배터리가 나갔다는 핑계는 댈 수 없어. 아주 좋은 아이템이야. 코인키스 감사합니다. 이럴 겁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오전에도 제가 영국 정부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아, 영국 The Great Britain이잖아요. 영국은 선진국이죠. 리플이 타깃을 아주 잘 정했어요. 아까 뭐 소식 보니까 뭐 아프리카에 저기 리플이 손을 대고 있다 뭐 그런 소식이 있던데, 뭐 그런 건 전혀 저는 나쁜 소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 미국, 유럽 딱 이 세 군데로만 가잖아요. 거래가. 이게 나쁜 거라고 볼 수도 있죠. 왜냐면 거래되는 곳에서만 거래되니까. 가끔 이렇게 러시아에도 좀 들어가긴 하네요. 그러지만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어, 북미라든지 오세아니아, 어, 아니면 남미 또는 아프리카, 중동, 제가 동그라미 친 곳에는 리플이 거래가 사실상 안 되고 있는 거나 다름없잖아요. 자, 이게 안 좋은, 안 좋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편협된 어, 뭐 그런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는 오히려 좋은 것이다. 왜냐면 여기, 여기, 여기만 지금 거래하고 있어도 이 정도인데 거래량이 터지면, 저는 아프리카는 늘 미지의 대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아프리카에 음, 손을 뻗는 것은 저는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조금 후진국 뭐 이런 곳에 리플이 자꾸 소, 소문이 퍼지면 후진국 만만한 나라만 저러는구나 그렇게 생각할까봐 이제 리플에서는 영국 정부의 암호화폐 규제 관련 제안을 했습니다. 맞춤형 규제가 필요하다. 우리 리플의 브렛 갈링하우스는 늘 이걸 이야기하죠. 여러분도 그 펀더멘탈 정립, 확립 차원에서 익혀버리세요. Regulatory clarity. 규제의 명확성을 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스이씨도 알았다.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죠. 샘 뱅크먼 프리드랑 엄청난 유착관계 칠조 원 먹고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소 만들려다가 걸려서 지금 코인베이스는 더더욱 신이 났고 그런 상태입니다. 누가 못하게 합니까? 브렛 갈링하우스 가는데 이제 못 믿겠어요. 에스이씨. 못 믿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이 영국 정부의 암호화폐 규제에 관한 제안을 담은 백서를 발표했습니다. 더블록이 전했습니다. 백서는 암호화폐 사업을 특성에 따라서 어, 구별해서 맞춤형 규제를 할 것과 암호화폐 업계 발전에 신속 대응할 수 있도록 규제 당국과 업계 간 연계를 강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 입안자와 대중의 이해를 높이도록 교육할 것을 권장했습니다. 참 바로 이런 거죠. 제가 언젠가 방송에서 저도 항상 이 대중의 언어는 항상 간결하고 명확해야 됩니다. 복잡하면 대중이 알아듣지 못해요. 저도 최대한 간결하고 명확하고, 제가 저희, 저희 방송의 특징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원문을, 영어 원문을 여러분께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영어 사전까지 동원해서 여러분께 이런 단어는 이런 뉘앙스가 있다라고 제가 그렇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저만 이해하면 안 되니까 여러분도 그 뉘앙스를 그대로 한번 몸으로 느껴보시라고 제가 간결하고도 명확하게 여러분께 서비스하고 있는 겁니다. 대중의 이해를 높이도록. 그러니까 참 리플은 깨어 있어요. 그 외 백서는 작업증명과 지분증명 기반 암호화폐를 비교하고 채굴 및 transaction 검증, 방, 검증 방식이 환경에 미칠 환경 밑줄 쫙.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 간결, 명확. 딱 그 키워드도 어쩌면 이렇게 간, 진짜 간결하고 명확합니까? 환경. 앞으로는 이제 친환경이에요. Eco-friendly.
앞으로는 친환경과의 싸움입니다. 친환경은 아마, 음, 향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아주 큰 사업 아이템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뭐 이렇게 친환경적인 음식, 친환, 친환경적인 전기자동차도 그런 이야, 그런 맥락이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가 아주 잘한 거죠. 앞으로는 친환경이 대세예요. 자, 엑스알피는 대표적인 친환경 암호화폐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top 이만여 개 암호화폐 중에서 top 텐에 드는 암호화폐 중에서 친환경적인, 아, 암호화폐는 저는 리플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더더군다나 그냥 친환경적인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유틸리티적이잖아요. 유틸리티. 유틸리티적이에요. 실생활에 쓸 수 있는, 특히 결제. 우리 인류는 결제에 대한 고민을 늘 해옵니다. 왜냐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 산다면 결제가 필수 수단이니까 무거운 돈을 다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발견한 게 크레딧 카드, 그 카드였죠. 근데 이제 카드 다음을, 어, 이을 수 있는 어, 어떤 게 필요해요. 그것의 가장 큰 힌트는 저는 블록체인, 블록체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아직 영 점 일 퍼센트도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당장 블록체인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면은 알기 쉽게 설명해 주세요 하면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아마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될 것이다. 그만큼 친환경, 잘 보세요. 친환경, 블록체인, 결제 이런 것들이 다 미래지향적인 키워드들입니다. 미래를 본다. 이미 이 리플이라는 회사에는 이천삼십 년까지 마스터 플랜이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좀 한 가지 씁쓸한 건 이런 겁니다. 리플의 씨이오인 브렛 갈링하우스는 미국에서 이 SEC 때문에 펼치지 못하는 그 리플의 비전과 꿈을 선진국인 영국에서 풀어보려고 하는, 어, 포부가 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먼저 뽐내고, 자기 자국이니까요. 먼저 뽐내고 다른 나라에 소개해야지 그게 정상적일 텐데, 근데 SEC 때문에 미국에서는 오히려 소송에 휩싸여서 지금 길을 못 펴고 있고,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정상적인 엑스알피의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참 씁쓸하고 아이러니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간에, 어쨌든 간에 이 영국 같은 선진국에서 이 진행 과정, 리플이 어떤 식으로 발전하는지의 진행 과정을 전 세계의 본보기로 선보인다는 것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리플의 호재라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방송 마무리하자면 리플만큼 호재, 호재가 앞으로 많이 나올 암호화폐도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탑 텐에 꾸준히 들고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거래 대금은 삼 위잖아요. 코인원 기준.
정말 좋은 훌륭한 암호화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리플을. 리플만큼 호재 많이 나올 암호화폐도 없다. 호재가 있을 때마다 못해도 한 삼에서 오 퍼센트는 올라주는 그런 암호화폐가 엑스알피이어야 되는데, 지금 여러 가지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굉장히 눌려있는 게 상당히 저도 개인적으로도 되게 안타깝습니다. 그 눌려있는 것들이 빨리 펼쳐지길 저는 어, 바라마지 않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이 규제 명확성, regulatory clarity, 규제 명확성이 해결이 되면 리플은 다시 분명히 정상 궤도를 밟기 시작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방송 간결하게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사만 팔천 명까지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제 멤버십에서 어, 어제 하루만 고량주가 네 번째 고량주, 다섯 번째 고량주, 저희 회원이 천칠백오십 명인데요. 어제 기준으로 이 중에 딱 다섯 분만, 세 분만 고량주였는데 두 분 추가돼서 다섯 분이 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분들은 저희 채널의 가치를 특히나 그렇게 매겨주셨기 때문에 저는 음, 좀 더 많이 좀 신경 써서 어, 저의 노하우, 그리고 궁극에는 여러분 스스로 어떤 투자를 자주적으로 그리고 정말 승률 좋게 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칠, 칠 연승을 달리다가 에프티엑스한테 한, 한 대 맞고 일 패를 안았습니다. 다시 바로 일 승 추가했고, 그래서 지금 이, 이 연승을 향해서 지금, 어, 주사위를 던져둔 상태입니다. 총 팔 승 일 패, 구 전 팔 승 일 패, 십 전째인데요. 십 전 구 승 일 패가 될지 십 전 팔 승 이 패가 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제가 확률을 높-, 높일 수 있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와 장기 투자 같이, 장기 투자는 내버려 두는 거고, 어, 단타에서, 어, 좀 이렇게 용돈 버는 거죠. 왜냐면 기회를 주면은 잡아야 되니까. 막 차트만 계속 보고 있으면서 내 생활 다 필요 없어. 어, 나, 나는 계속 보고 있을 거야. 코인원에 무슨 채팅도 있거든요. 채팅? 채팅. 채팅 어디 있는데? 그래서 채팅도 있어요. 막, 아, 뭐, 뭐, 그거서 그, 뭐, 익명 사람들하고 채팅 왜 하나? 매일 하면서 <laughs> 좋은 기회가 올 때 딱딱 할 수 있는 것이 이제 그 투자의 장, 단타의 확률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인데, 궁금하시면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어, 리플 기념주화는 여러분께서 많이 구입해 주셔서 정말 일심동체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어제, 어제 방송 제가 그 해드렸잖아요. 어제, 어제 홈쇼핑 광고 한번 했거든요. 아니, 그 홈쇼핑 광고라기보다는 그, 이거, 이거, 이거. 비트코인 언박싱. 어제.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게 실물이에요. 영상으로 볼 수 있어요. 아, 참고하시면 됩니다.
아, 리플 기념주화 참고하시면 되고, 그게 이제 도지코인, 아니 저 리플, 아, 비트코인입니다. 이게 기념주화 참고하시면 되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비트코인 로즈골드 색깔은 이거는 이제 한정품이니까 이거 사라지면 어, 조금 구하기 힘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도지코인도 저는 도지코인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 원하시는 분들은 구입하셔서 여러분의 것으로 또 어, 한번 행운을 담아보시죠. 배터리는 정말 좋아요. 이건 정말 제가 갖고 제가 그동안 써왔던 아마 아, 저기 배터리 중에서 최고의 배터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작아요. 그리고 그 케이블 갖고 다닐 필요 없어요. 포켓 사이즈니까. 팔십육 그램밖에 안 됩니다. 아마 이 최경량 중에서는 최고의 또 퍼포먼스까지 발휘합니다. 여러분 배터리 나가시면 리플 얼마인지 확인도 못해요. 리플 얼마인지 확인도 못하면 좀 그런데 그렇습니다. 아, 우리 도지코인 좋습니다. 아, 일단 우리 우리 수익권에 들어왔죠? <laughs> 한번 더 한번 밀어보죠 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에 아, 다섯 시 반에 뵙죠. 다섯 시 반에 뵙겠습니다. 그, 그동안 화이팅! 고맙습니다.